자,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무뎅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건데요. 지금 날짜 십이월 구일 화요일 오후 네 시 십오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무뎅코인이 최근에 폭등이 나온 이후에 지금 물량 빠져주고서 현재 오이평선 지지를 받아주면서 어제와 같은 가격대인 이 백삼십 원 가격대를 좀 유지를 시켜주고 있는데, 자, 본론적으로 지금 물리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 자리가 매수의 자리가 아닙니다. 자, 보시게 되면 무뎅 같은 경우는 상장한 이후에 이렇게 하락 채널을 그리고 나서 이 자리에서 다시금 이렇게 반등을 좀 해주었죠. 그리고 나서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 채널을 만든 이후에 이번에도 다시금 반등을 해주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폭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락 채널로 개미 털고 다시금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매수하시면 아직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 어디에서 물을 타야 되냐 하신다면 이렇게 저가 부근이 나올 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 매수가는 백사 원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무뎅코인 물려 계신 분들 중에 나는 혼자 하기가 어렵다, 아니면 나는 바빠서 매일같이 영상 챙겨보기가 어렵다, 그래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무뎅코인이 아직 저점 부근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도 이렇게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좀 확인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최근에 제가 이렇게 무뎅을 매수 매도했던 거래 내역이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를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뭐 캡처하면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십일월 이십삼일에 약 천백만 원을 매수를 진행을 해서 십이월 육일에 삼천이백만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자, 매수 부분 십일월 이십삼일이죠. 자, 보시게 되면 자, 이때죠. 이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뎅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 채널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이 저점 부근, 하지만 다시금 반등이 올라오는 자리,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다 같이 매수를 진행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매도 부분도 보시게 되면 십이월 육일, 자, 삼천이백만 원을 벌고 나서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십이월 육일 이때죠. 이렇게 폭등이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 제가 얼마의 매도를 진행을 했냐. 자, 보시게 되면 이백구십칠 원이죠. 자, 보시게 되면 자, 정확히 여기 윗꼬리 부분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었다. 자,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서도 이렇게 새벽 다섯 시 사십삼 분에 여러분들 무뎅 심상치 않은 것 같다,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관점도 남겨드렸죠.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봤다, 뭐 차트를 잘 본다라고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우리 무뎅코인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면서 평단가를 낮추면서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서른 분만 좀 빠르게 모시고 있는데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무뎅이라고 두 글자와 평단가도 같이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타점 알려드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무뎅코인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장에서 조금이라도 수익 보시려면 저와 같이 안전하게 하셔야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문자로도 여러분들에게 추천 코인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 안에서는 이렇게 뉴스와 같이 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십이월 구일 한민우의 폭등방 무료방입니다. 솔라코인 매수가 팔십이 원 부근 십 퍼센트 이상 잘 매도하시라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자, 오늘 솔라코인 어떻게 됐나요? 지금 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세하게 보시기 위해서 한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자, 이때죠. 제가 연락드리고 나서 십 분 뒤에 정확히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매일매일 안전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수익 보시자. 자, 보시게 되면 지금 좀 눌리고 다시 가긴 했지만 또 다시 눌리고 있죠. 무뎅코인 물리신 분들은 이때처럼 또 물리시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이 하루에 안전하게 십 퍼센트씩만 수익 가져가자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코인장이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 다들 코인장 끝났다, 끝물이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이런 폭락이 나왔을 때 조정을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럴 때 오히려 기회로 삼아서 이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고 당부를 드리겠고요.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져서 코인 인플루언서가 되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화이팅, 폭등 기원으로 폭등 이렇게 두 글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영상 찍어 볼 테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서른 분에게만 답장으로 매수매도 타점과 급등코인 종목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서른 분만 모시는 이유는요, 제가 차트 분석이랑 영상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어려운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선착순 서른 분만 받고 있고요. 현재 칠십 분가량 연락이 오셔서 저와 같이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딱 백 분까지만 테스트로 모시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요즘 장이 다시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빠르게 복구하시고 수익을 벌어가시려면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저와 같이 하신다면 실시간적인 대응 모두 가능하니까요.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자, 화요일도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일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한민우였습니다.